어, 앞에 뭐 있다. 누구세요?
현피 뜨자!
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한국판 팔 번 출구 서울역이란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봅시다. 이상현상이 없으면 뒤로 가고 있으면 앞으로 가라고 합니다. 가봅시다. 와, 근데 이거 진짜 리얼하다. 고객님은 지금 한국 지하철공사 행복열차를 타고 계십니다. 뭐야, 왜 이렇게 화면이 떨리냐? 이거 진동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아니, 이런 리얼함까지 넣어놓는다고? 그렇게 특별할 건 없어 보이네요. 그냥 평범한 지하철 느낌? 프리미엄 주거공간 아파트 이런 거 졸라 킹받네? 되게 리얼하다. 그러니까요. 완전 진짜 지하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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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! 시부야 사면이다! 아! <laughs> 되게 쉬운데 게임이? 어? 마지막 칸인가봐 저거. 십 번. 이렇게 기장실 있는 거 비슷한데? 뭐야? 도착했네? 서울역이다. 와, 옆에 남영역 있는 거 씨. 리얼하네. 나볼까요? 뭐야? 응? 얘 끝이야? 와, 클리어했다. 근데 이게 맞아? 뭐가 너무 없잖아.
맞습니다.
아직 찾지 못한 이상현상이 마흔두 가지 남아있습니다. 그래, 이런 게임들 이상현상 보려고 하는 거지. 어, 앞에 뭐 있다. 누구세요? 사람이야? 빌런이세요?
현피 뜨자!
어, 이상한 사람 다 있네. 와! 아, 깜짝이야. 아, 김계란 아저씨가 뒤 붙어 계셔.
와우 친구.
Oh yeah.
특별한 게 뭐가 있을까? 뭐지? 왜 이렇게 휑해 보이지? 아, 광고가 다 제거됐구나. 광고 없는 지하철 뭔가 휑하게 느껴지는데요? 아, 그러네. 광고가 있으니까 뭔가 때깔이 사네, 때깔이. 맞아, 있는 건 또 싫어. 일 번 뭐 있었? 뭐야? 에어컨에 뭐 이상한 거 있어요. 뭐야 이거? 아니 미친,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? 어우, 소름. <laughs> 아니, 올림픽이 됐네? 바뀌는. 아! 아, 놀래라. 어, 있다 있다 있다. 아, 뭐야 이거. 좀 무섭긴 한데 뭔가. 아! 아! 뭔가 되게 잘 어울리는데? 아, 없는데? 이상한. 어? 누구세요? 아, 설마 단수살인마 아저씨? 아, 진짜네?
누구야?
<laughs> 단수살인마 아저씨 여기 왜 있어? 이거 단수 때리지도 않을 거.
좋아요.
나 가죠? 어차피 저 아저씨는 절 때리지 않습니다.
안 때려.
컨텐츠 소모 속도 줄이고 싶은 건 알겠는데 그 너무 안 보여준다. 아, 뭐가 있었다는 거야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구독 안 했네.